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칠일 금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사백사십구 점 사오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사십구만 구천팔백오십구 원, 은 가격은 오천육백오십삼 원, 백금 가격은 십칠만 삼천팔백육십삼 원, 팔라듐 가격은 십칠만 이천이백이십 원입니다. 금일 골드는 거침없는 상승 이후 따라오는 기술적 매도세와 과매수 해소를 위한 조정의 발생 영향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현지 시간 칠 일 발표 예정인 미국 비농업 고용자수 지표가 골드 가격의 움직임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오늘은 단기 조정으로 쉬어가는 분위기가 강했지만 지난 제이오엘티에스 구인이직 보고서와 같이 고용시장의 둔화를 나타낸다면 골드가 또 한 번 신고가를 갈아치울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보다는 평화롭게 행동하고 있다는 시장의 시선은 위험 자산 선호를 다시 일으켰고 그에 따라 금 가격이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 아이엔지는 금 가격이 올해 들어 벌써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주로 국제무역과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영향이 크다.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들이 작년에만 금 천 톤을 사들였다는 점이 작년 금 가격 랠리의 원동력이었다며 줄어들지 않는 시장 불확실성이 금 가격의 상승을 꾸준히 뒷받침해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